8월 22일 남아시아의 중동 국가인 아프가니스탄이 탈레반에게 항복했습니다. 아프간의 수도인 카불이 함락 위기에 처하자 대통령인 아슈라프 가니는 누구보다 빠르게 도망쳤으며 국민을 챙기는 대신 차 4대를 동원하여 2천억의 돈다발을 챙기는 어이 털리는 행동을 보여줬는데요. 아슈라프 가니와 달리 100원도 회수 못한 나라가 있습니다. 일본은 지금 최대의 위기입니다. 도쿄올림픽은 모두가 아시다시피 폭망하였고 코로나 신규 확진자는 2.5만 명이 넘었으며 최근에는 홍수까지 터지는 등 모든 악재가 몰리고 있는데요. 그런데 아프간이 탈레반에게 항복하면서 일본은 해결책조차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기묘하게 아프간에 집착했는데요. 2002년 미국, 유럽연합 등이 모여 아프가니스탄 지원회의를 열었을 때 일본은 가장 많은 5억 달러 지원을 약속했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일본은 2021년까지 총 69억 달러, 한화로 8조 1230억 원을 지원했는데요. 하지만 20년 동안 투자한 돈다발들은 아프간이 탈레반에게 항복하면서 종이 쪼가리가 되어버렸습니다. 일본 외무성의 한 간부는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지는 모르겠다며 미증유의 대혼란이라고 토로했고, 중동 7개국을 순방 중인 외무대신 모테기 도시미쓰는 아프간 사태에 대한 해결책은? 이라는 질문에 모든 당사자들에게 치안과 질서를 회복하고 인명과 재산을 보장할 것을 요구하고 싶다며 해결책은 말하지 못하고 바람을 말하는 등 지금의 상황이 어떤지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일본 정부 내에서는 탈레반 정권의 아프간의 지원을 계속해야 한다는 의견이 여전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그러면서 국제기구 및 비정부 기구에서 일하는 일본인 몇몇을 아프간에 남겨두었습니다. 불쌍한 아프간을 위한 지원이었다면 탈레반이 들어왔을 때 지원을 끊는 게 맞는 것인데요. 미국의 눈치를 보며 계속된 지원을 하려는 일본의 속셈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아프간에 매장되어 있는 희토류 때문인데요. 이 희토류는 반도체 같은 IT 제품에 들어가는 미래 신산업의 핵심적 재료입니다. 현재에는 중국이 전세계 희토류 생산량의 58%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아프간에는 이 희토류가 최대 3조 달러, 한화로 3,500조 원에 달하는 양이 매장되어 있다고 추정됩니다. 일본은 아프간의 복지와 사회 질서 유지를 위하여 10년간 8조를 지원해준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아프간을 위함이 아니라 아프간의 희토류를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8조로 3,500조를 챙기려는 치졸한 수였던 것이죠. 그리고 일본은 중국과 센카쿠 열도 분쟁으로 희토류 원소 수출을 중단당해 막대한 피해를 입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아프간의 희토류가 매우 중요했던 것인데요. 하지만 탈레반 정부가 아프간을 차지한 순간 일본의 10년간의 시간과 8조라는 금액은 대실패를 넘어 대손해를 가져오게 됐습니다. 중국의 희토류 수출 금지에 큰 피해를 입었던 일본, 돈만을 바라고 이번에는 탈레반까지 지원하려는 헛된 한 수를 준비 중입니다. 여기까지 레드튜브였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